오늘 경기 특별한 의미가 있죠. 구단에서 백 번째 출전을 기록하게 되면서 오늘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승부가 펼쳐질 격전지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경기로 백 경기 출장을 달성하는데요. 오늘 좋은 활약으로 자축포를 터뜨릴 수 있을지 팬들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도 눈을 떼선 안 되는 오늘 경기 그 격전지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클럽 리그 경기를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경기 전부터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찼어요! 들어갔어요! 벌써부터 경기장 분위기가 뜨거워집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자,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지금 압박을 통해 볼을 뺐으면서 바로 기회를 만들었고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멋지게 마무리까지 이어갔습니다.
공을 잃었습니다. 밀어줍니다. 하하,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아하.
옵사이드입니다. 아, 정말 간발의 차이였던 것 같은데요.
네, 이걸 놓치지 않았네요. 지금 침투와 패스 타이밍이 절묘했는데 약간 앞서 있었던 것 같죠.
전방부터 강한 압박이 들어옵니다. 아, 예상했나요? 가로챕니다. 계속 전진합니다. 계속 갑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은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자, 서로 볼을 계속 잃어버리고 있는데요.
네, 일단은 볼을 잘 잡아두는 게 우선이죠.
아, 슛 카운트! 동점골 찬스! 골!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아, 초반부터 치열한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제 경기는 일 대 일 동점. 골키퍼를 향해 날아가는군요. 아깝습니다. 아, 잘 봤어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막히고 맙니다. 아, 공간을 봤어요. 아, 멋진 태클로 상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공을 넘겨줍니다. 자, 높이 찔렀습니다. 상대를 포위하고 서서히 압박해 들어갑니다. 아, 서서히 압박을 시도합니다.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태클로 상대 공격을 끊어냅니다. 자, 좋은 움직임. 공격 전개는 좋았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방패가 강력한 팀이네요. 흐름을 끊습니다. 열렸어요. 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일단 붙입니다. 패스를 끊어냅니다. 패스 좋습니다. 키퍼 나와서 막아냅니다.
아, 실수가 나왔어요. 완벽한 기회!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자신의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로빙 패스 기회입니다. 자, 빈틈을 파고드는 패스입니다. 자, 완전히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공을 계속 소유하지 못하네요. 자, 크로스가 far post로 향합니다. 골! 들어갔어요. 또 한 번 득점에 성공하면서 격차를 벌립니다. 자, 이것으로 현재 스코어 삼 대 일입니다. 자, 공간을 봤습니다. 압박으로 공간으로 챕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자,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여기서 공격 막히면서 공 넘어갑니다. 아쉽습니다. 일 분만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패스 날카로운데요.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 이제 합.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전반전에는 스파이스 보이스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후반전에는 좀 매운맛으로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몸싸움이 오늘 치열하네요. 측면에서 잘 올렸습니다. 천금 같은 인터셉트입니다.
아, 수비가 잘 읽었어요. 한 발 앞선 수비가 나왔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멋지게 끌어냅니다. 주심 어드밴티지를 선언하면서 경기 계속 진행합니다. 상대가 패스 길목에서 차단합니다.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스파이시 보이스의 모습. 자, 좋은 태클로 끊어냅니다. 자, 소유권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 자, 중원 싸움이 치열합니다.
네, 경기도 점점 거칠어지고 있거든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자, 걷어낸 볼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자, 다시 한번 공 따냈습니다. 태클 좋아요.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원정팀이 높은 볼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오늘 경기를 상당히 편하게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잘 찔렀습니다. 패스 미스가 나옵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결정적인 타이밍에 태클 들어갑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네요. 상대도 팬들도 다 놀라고 있습니다.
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함께 움직입니다. 경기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Can the owner of the red hatchback blocking the emergency exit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immediately?
아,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위기를 모면합니다. 클리어링 잘했습니다.
Thank you.
던지기 공격, 스로인. 윙 플레이를 해보는데요. 공격 이어갑니다. 영리하게 끌어냅니다. 자, 지금 이 선수는 경고가 이미 한 장 있는데요. 단호하게 두 번째 옐로 카드를 꺼내면서 퇴장을 지시합니다.
네, 이미 경고가 있었거든요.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아, 멋진 태클로 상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상대가 강하게 압박합니다. 스파이시 보이스가 측면을 공격합니다. 자, 아이디어는 좋았습니다만 골키퍼도 읽고 있었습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자, 수비가 잘 막아냈어요. 상대의 좋은 흐름을 끌어냅니다. 빈틈을 노린 패스입니다. 자, 상대의 기회를 완전히 잘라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아, 끌었어요. 가로챕니다. 찬스입니다. 그대로 골키퍼가 잡습니다.
네, 지금 패스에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키퍼가 처리하기에 어렵지 않았습니다.
막았습니다. 골키퍼 슈퍼 세이브입니다. 골키퍼가 몸을 날려 팀을 구해냅니다.
자, 안쪽으로 위험했는데요. 바깥으로 잘 걷어냈습니다. 아, 좋은 패스. 눈앞이에요. 아, 수비가 상대 공격을 잘 읽었네요. 소유권을 따냅니다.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얻어냅니다. 결정적인 기회. 자, 카드가 혹시 나올까요? 휘어져 갑니다. 네, 지금 침착하게 걷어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